우리가 이제 이혼을 하신 후에 이제 기존 의뢰인이신 경우 또는 뭐 다른 방법으로 이혼을 하셨지만 이혼 후에 또 찾아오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. 그 중에 양육비 부분이 또 문제가 되곤 합니다. 뭐 심지어는 뭐 상대방은 양육비는 안 주면서 애는 보여달라고 한다. 애 안 보여주면 그러면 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이런 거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경우가 있죠. 일단 양육비랑 면접교섭이 좀 별개이기는 합니다. 다만 차이가 있다면 면접교섭은 정해진 대로 그대로 지키지 못할 사유가 당연히 있을 수 있어요. 뭐 아이의 그런 이제 컨디션이라든지 뭐 일정 등이라든지, 그래서 상대방에게 그런 걸 좀 아이의 상황상을 남겨둔다거나 또는 상대방이 예를 들어 굉장히 면접교섭에 있어서 아이에게 정서적인 해가 되는 행동을 해서 내가 면접교섭 못 해주겠다라면 별도의 뭐 조치를 진행하거나 면접교섭 배제를 먼저 청구해 놓거나 이런 식으로 면접교섭은 면접교섭대로 좀 방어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. 두 개의 권리가 별개이기는 해서요. 다만 양육비의 지급을 청구하는 거는 진행을 하실 수가 있죠. 왜냐하면 면접교섭이 아이잖아요. 우리 아이. 그래서 아이가 컨디션이 안 좋으면 이제 못 보여줄 수도 있는데 양육비라는 건 그런 건 아니잖아요. 굉장히 정확하게 몇 월 며칠자 얼마를 지급했는지가 다 남기 때문에 본인이 예를 들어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별도로 뭐 양육비 감액 청구를 해서 정말 그런 자료가 있고 사실이 있다면 감액이 된 후에 그거를 지키면 되는 것이거든요. 근데 내가 이런 뭐 본인 말로는 뭐 어렵다거나 뭔가 뭔가 말씀은 하시지만 어쨌거나 이미 나와 있는 결정을 위반해서는 안 되고 위반한 경우 굉장히 명확하죠. 위반 사실이. 그래서 면접교섭과 별개이지만 상호 또 차이는 있다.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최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겠죠. 양육비 부분은 뭐 상대방이 예를 들어 이제 회사에 다닌다 그런 경우는 직접 지급 명령이 가장 명확하고 확실한 수단이죠. 그 양육비 부분은 우리가 뭐 판결을 받으셨든 조정조서를 작성하셨든 이렇게 뭐 재판상 이혼으로 또는 협의 이혼을 하면서 양육비 부담 조서를 작성하신 경우에도 여기에 집행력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일반 재산에 집행은 가능합니다. 다만 그거 이상으로 또 양육비의 경우에 더 챙겨주고 있는 것이 제도상 직접 지급 명령이라고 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회사에 청구를 하면 그 회사에 그냥 이해하기 쉽게 회사의 그 사장, 원천징수 의무자가 직접 우리에게 양육비를 지급하게 되어 있어요. 그런 방법이 가능하고, 만일 이 사람이 회사에 다니지 않는다, 그냥 일반적인 경우 이행명령을 먼저 신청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이 사람이 양육비를 미지급하고 있으니 양육비를 지급하게 해주세요 라고 법원에 신청을 하면 법원에서 별도의 명령을 내리게 되고, 상대방이 이 명령에도 불구하고 이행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뭐 각종 제재가 가능할 수 있는데, 그 중에 이제 감치라는 게 있죠. 감치는 뭐 며칠 이상 사람을 가두어 둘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정도 단계가 되면 대부분 지급을 합니다. 다만 이제 극단적인 사례들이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인터넷에 정말 극단적으로 이 단계에서까지 지급을 안 하시는 분은 뭔가 이제 건강한 사회인으로서 활동 자체를 안 하는 좀 극단적인 경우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가능하고요. 사실 양육비 뭐 미지급의 경우 또는 뭐 증액, 감액 등 변경의 경우 저희에게 오셔서도 많이 진행을 하시지만, 뭐 일정한 요건이나 이제 양육비 이행관리원에서도 지원을 일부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그곳에 문의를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.